저는 그 전재수 예를 들면 장관을 두고는 그 여권 내에서 부산시장 후보로 이제 유일무이하게 많이 거론되는 게 이해가 가면서도 그 야당은 사실은 국회의원도 부산에 너무나 많고 뭐 시장도 과거에도 많이 배출했고 그렇다고 한다면은 경쟁적인 분위기가 돼야 맞을 것 같은데 혹시 야권 후보 중에는 박형준을 누를 만한 사람으로 비견될 만한 사람으로 거론되는 분이 없습니까?
비견, 그러니까 누를 만한 사람으로 거론되는 건 아닌데 뭐 국민의힘 지금 부산 의원이 17명이니까 이름들은 다 뭐 거론되죠, 사실은.
하나하나씩 다.
심지어 뭐 주진우 의원까지 거론되고 있는 상황이니까 초선인데 아무튼 그래서 뭐 가장 좀 많이 언급되는 인물이 사실 그 강서구의 김도읍 의원 사선이고 지금 이제 국민의힘 정책위 의장이기도 하고 그래서 뭐 기본적으로 당 내에서도 좀 합리적 보수 성향에다가 이렇게 당 정책 방향 총괄하고 있기도 하고 그다음에 뭐 이 강서구라는 데가 이제 사실 이제 이른바 낙동강 벨트에 가깝게 있어가지고 이른바 진보적인 성향의 유권자들도 꽤 많은데 거기서 이제 사선을 한 거고 해서 이게 뭐 그러니까 어느 정도 좀 안정적인 지지세를 갖고 있지 않냐라고 하는데 이제 문제는 이제 이분이 보면 이 당 내에서 계속 보면 이제 약간 주류는 아니거든요.
예.
비주류고 그리고 결정적일 때 무슨 근데 원내대표 선거라든가 이런 뭐 이 당대표 선거 이름 나올 때 항상 이 이름은 항상 거론돼요. 근데 본인이 이제 직접적으로 뭔가를 출마를 한다든가 이런 경우는 거의 이제 보기 힘들었고 그리고 이제 지금 이 이른바 그 박수영 의원 또 거론되죠.
이름은 거론되는데.
이분도 뭐 이 지금 현재 수영구 쪽인데 이 옛날 박형준 시장 지역구이기도 한데 이분이 이제 뭐 경기도 행정부지사 출신이어서 당시 뭐 김문수 남경필 전 지사 시절에도 뭐 연이어 중용될 정도로 뭐 이른바 이제 정책 능력을 인정받는 사람이긴 한데 다만 이제 지역 정당에서는 이 박 의원이 지난번에 보니까 공직선거법 위반으로 90만 원 벌금 받았는데 이게 사실 이게 의원직 유지를 하게 된 거잖아요.
맞아요. 네.
그런데 지역 정당에서는 이게 사실 이번 일 겪으면서 사실상 이 부산시장 쪽 도전을 안 하고 다음을 노리는 거 아니냐 뭐 이런 이야기가 있는 것 같고 그 다음에 또 하나 거론 항상 이것도 항상 거론되는 분이 있는데 이 부산 하면 이제 최다선 의원이 한 명 있습니다. 조경태 의원 있죠. 육선입니다. 육선. 그 민주당 시절에 세 번을 했고 이 국힘으로 넘어가서 세 번을 해가지고 최다선 의원이죠 민주당에서. 그리고 이제 본인이 당대표 선거에도 도전을 했고 근데 이제 아시다시피 조경태 의원도 이 국민의힘 내에서는 또 기본적으로 비주류고 아무리 지역관리 신이고 이러더라도 국민의힘 내에서 비주류다 보니까 아마 이렇게 좀 유력한 후보로는 좀 사실 거론 잘 안 되는 것 같아요.
아,
박수영 의원 얘기를 하나만 하면 박수영 의원이 이제 예전 이력은 괜찮은데 요새 이제 완전 찐윤이 돼가지고 탄핵 때 윤석열 관저 앞에서 인간띠 투쟁도 하고 그다음에 이제 아스팔트로 드디어 나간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. 그다음에 말도 되게 강경하게 많이 했어요. 그래서 만약에 혹여나 이 사람이 뭐 공천이 된다면 부산에서 이길 수 있을지 몰라도 이제 전체 선거는 완전히 망가지는 그 결과가 나올 거기 때문에 국민의힘에서 이런 선택을 할까?
음.
아무리 장동혁이라지만 근데 이런 생각이 듭니다.
아니 그리고 저는 참 이렇게 근본적인 생각이 하나 드는 게 사실 부산은 명실공히 우리 대한민국의 제2의 수도, 제2의 도시라고 불리는데 지금까지 최근에 부산시장 중에서 뭐 대선 후보로 거론되는 사람이 딱히 없었던 것 같아요. 그 박형준 시장도 지금 이렇게 재선을 하고 삼선 도전을 한다고 하지만 모든 사람들이 대선 후보로 거명할 때 거론하지 않고 그거는 좀 왜 그런 걸까요?
그건 되게 좀 즉흥적인 질문인데 즉흥적으로 답변을 드리면 서울만큼 일단 저기 주목을 받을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서울시장 말고는 사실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이재명 대통령 말고는 제가 보기엔 서울을 벗어나서 뜬 정치인들을 못 봤습니다. 못 봤죠. 그리고 예전에 김태호 전 지사가 있었죠.
경남지사. 네.
네, 그분도 이제 그렇고, 그다음에 뭐 김두관 전 지사도 있었고 경남. 근데 일단 서울을 벗어나면 뜨기가 어려워요. 그리고 이제 개인적인 그 힘도 되게 중요한데 이상하게 부산시장들이 보면 그 정치적 주목도가 높았던 의원들이 별로 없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의원 개개인의 경쟁력도 있었다고 생각을 하고, 저는 지금도 좀 그때 주목을 했었던 게 뭐냐면 2010년도 지방선거 때 이제 그 노무현 대통령 돌아가시고 그때 뭐 국민의힘이 아니 한나라당이 그때 막 크게 대승을 거둔다고 그랬는데 민주당이 의외로 승리를 한번 했던 선거 기억나세요?
음.
그때 오세훈 시장이 재선을 하긴 했지만 근데 그때 부산시장 후보로 사실 문재인 전 대통령이 계속 거론이 됐었어요.
예, 예, 예.
근데 그때 문재인 대통령은 어떤 입장이었냐면 자기는 정치 안 한다. 이게 아주 확고한 사람이었거든요. 그런데 만약에 그때 문재인 전 대통령이 그 선거를 나가서 이기거나 했으면 일찌감치 좀 더 빨리 그 확 뜨지 않았을까 하는 그 정도 파괴력이 있는 사람이 아니고서야 부산에서 된다고 뭐가 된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.
네.
이거는 전재수 전 장관도 마찬가지예요. 전재수 전 장관도 우리가 이제 저도 이렇게 파면 팔수록 아 이게 진짜 좋은 사람이구나.
좋은 분이지만, 네.
근데 서울 분들은 모르시잖아요, 잘. 그러니까 그런 걸 보면 부산에서 뭔가 자기가 정책을 하고 그거로 뭐 이름을 내기가 그렇게 쉽지는 않다.
아니, 우리 부산 토박이 김진우 선배는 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 왜 부산시장은 대선 후보가 안 되는 겁니까?
저도 뭐 이용욱 기자 말에 거의 사실상 동의를 하고 있고요. 아까 말했던 것처럼 뭐 기본적으로 이 부산시장이 내놓는 특히 이제 정책 같은 것들이 전국적인 파급 효과를 낼 수 있는 정책이라는 게 사실상 없잖아요. 그래서 그리고 이제 뭐 사실 서울이라든가 경기도 정도까지만 해도 예컨대 특히 이제 뭐 가장 중요한 것들이 경제 부동산 정책인데 이런 부분들이 중앙 정치의 파급 효과를 가질 수 있는, 당장 뭐 오세훈 시장이 뭘 하느냐에 따라서 뭐 집값이 출렁이고 이런 경우도 있지 않습니까?
바로 영향을 주는데, 네.
근데 부산 같은 경우는 지금은 이제 정부가 내놓은 이 부동산 대책 같은 경우 최근에 안 그래도 이것 때문에 이제 좀 부산 쪽 분위기를 물어봤더니 부산 쪽에서는 이게 부산 부동산 자체가 잘 안 움직이다 보니까 거기에 대해서 상당히 뭐 반응이 별로 없다는 거예요.
음.
그래서 이게 중앙의 어떤 정책 자체가 부산까지 여파를 미치는 것도 사실 없고 그래서 그나마 부산의 입장에서는 그런 것들이 좀 뭐라고 해야 하나요? 그러니까 거꾸로 올라갈 수 있는 여지 자체가 별로 없는 것 같고, 그리고 이제 저는 그 생각 좀 해봤는데 이게 이제 지방자치가 되면서 이제 시장을 직선제로 뽑는데 부산시장들 같은 경우는 이게 이제 아마 특정 정당이 사실상 계속 이제 독식해왔던 것의 폐해가 아닐까 싶긴 한데 그 지역 내에서 그냥 지역구 되게 관리 잘해서 그 지역 내에서 성과 받아서 뭐 이렇게 중진 정도 되면 그러니까 부산시장 아니면 특정 뭐 지자체 시장 정도로 올라갔기 때문에 딱히 본인이 뭐 근데 더 큰 꿈을 꿀 수도 없고 꾸려는 그 의욕도 별로 없는 것 같아요 보니까.
네. 저는 개인적으로는 부산이 자꾸 이제 노인의 도시가 돼간다 이런 평가를 받는 와중에 부산 시민들도 이제 그 욕망이라는 게 분명히 이제 동남권 개발 등과 맞물려 가지고 시민으로서 자긍심과 자부심이 맞물린다고 한다면은 이번 선거에서 뭔가 전환점이 되는 후보들이 나왔으면 하는 바람들도 있을 거라 생각하고, 그건 각 정당이 하기 나름이겠지만은 때에 따라서는 정말로 대선 후보가 될 수 있는 사람이 부산시장에 도전하는, 아까도 얘기했지만 전재수 후보 같은 경우에도 장관 같은 경우에도 여전히 지금 출마를 여부를 확정짓지 못하는 상황이거든요. 그런 상황에서 그런 도전적인 후보들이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과연 열려 있는가, 이런 부분들이 남은 변수라는 생각을 해보면서 오늘 방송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인물비상구의 시그니처 코너죠. 한 줄 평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부탁드립니다.
예, 제가 준비를 하면서 느낀 건데 두 사람 이미지가 좀 대조가 되더라고요. 그래서 박형준 시장은 좀 옷 잘 입고 뭐 신사, 근데 약간 좀 뺀질뺀질한 이런 느낌. 그래서 보니까 초중고를 서울에서 나와서 그래서 사투리를 안 쓰시더라고요. 그래서 박형준 시장은 이제 서울말 하는 부산시장이다.
네.
그리고 이제 전재수 장관은 보니까 부산 바닥에서 엄청 구르고 그냥 바닥부터 하신 분이라 좀 투박해 보이세요. 그래서 이제 전재수 장관은 투박한 사투리 쓰는 도전자 이렇게 말하고 싶습니다.
네, 김진우 선배도 부탁드립니다.
좀 전에 구교형 기자 잠깐 이야기했는데 부산에 이제 자주적으로 노인과 바다라는 말이 있습니다. 이제 청년 인구는 유출을 하고 그 고령화가 되게 심각한 상황에서 바다 풍경만 남아가지고 노인과 바다라는 부산 현실을 좀 자주적으로 표현하는 말인데, 뭐 부산 출신 입장에서는 이렇게 뭐 현재 살고 계신 분들도 계신데 이런 말 하면 되는지 모르겠지만 이 노인과 바다를 넘어서 가지고 사실 이제 부산뿐만 아니라 새로운 경제성장 엔진을 만들어내는데 이번 부산시장 선거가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, 그래서 저는 이제 뭐 하나 되는 게 없노를 넘어서 마 함 해봅시다 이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.
네. 출마하셔야 될 것 같은데요. 보니까 좀 굉장히 좋은 구호 같은데요, 보니까.